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상쾌함이 가득 파라돈탁스 쿨링 민트 치약 2개 세트가 놀라운 할인으로 51% 할인가에 잇몸 건강과 시원한 민트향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파로돈탁스 잇몸 치약 6개 세트를 놀라운 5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잇몸 건강을 위한 파로돈탁스 치약을 지금 18,500원에 득템하세요. 꼼꼼한 양치질로 건강한 미소를 가꾸세요. 3위입니다. 파로돈탁스 데일리 후로라이드 치약 6개 세트를 35,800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구강 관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건강한 미소를 위한 특별한 기회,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파로돈탁스 치약 6개 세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잇몸 케어에 좋은 파로돈탁스 치약을 52%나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상쾌함 가득한 파라돈탁스 쿨링 민트 치약 3개, 51% 놀라운 할인으로 1230원에 득템하세요. 잇몸 케어와 시원한 청량감을 동시에 건강한 미소를 위한